참깨밭이에요. 참깨 파종기로 제가 하나씩 심었는데 먼저 올라온 애들은 이렇게 많이 컸어요. 소복소복 이런 애들은 상관이 없는데 이제 늦게 올라와 갖고 하나씩 있는 참깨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애들은 이렇게 보면 이렇게 하나씩 있는 애들이 있어요. 이렇게 하나씩 있죠. 이렇게 있는 이 아이들은 햇빛이 오면 함께 이렇게 많이 있는 애들은 상관이 없는데 적게 있는 애들은 이게 비닐이 뜨거우면 요 속잎이 되어 버려요. 그래서 우선은 이제 대지 말라고 흙을 얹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 하면 이제 좀 묻혀도 한 두 포기만 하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참깨가 데이지 말라고 흙을 올려주고요. 또 수분이 이게 참깨 구멍은 다 이렇게 있으면 다 구멍을 막아줘야 해요. 이것은 왜 그런가 하면 참깨는 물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잘록병이 생겨요. 이렇게 오면 잘록병이 생기기 때문에 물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 않게끔 이렇게 흙을 항상 얹어줘야 해요. 그리고 이제 참깨가 다 올라오고 나면 잘록병 예방약과 베시스하는 참깨 살충제를 쳐서 참깨를 진딧물과 보호해주기 위해서 그때는 약 방제를 해야 합니다. 참깨는 지금 현재 먼저 올라온 애들은 크고요. 늦게 올라온 애들은 이제 비를 맞고 다시 올라오는데 이렇게 작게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습니다. 씨앗이.